다항식을 줬어. 다항식, 그지? 항이 몇 개 있어? 음, 음, 음.
이, 네 개요.
네 개의 항이 있네. 그리고 일반식으로 주어졌어. x가 미지수고, 그 함수는 x에 관한 함수야.
아니, 뭐
x에 관한 함수.
결국엔 이것도 결국엔 일반.
어, 어, 음. 어, 일반식으로 아빠가 나름 써준 거야. 그래. L, L차 방,
그런데 걔는 이, 다른 수는 다르게도 할 수 있지만 이건 딱 한 번만 하고 안 되죠.
뭐 더 할 수는 있긴 있지. 더 할 수는 있어.
딱 요 위에 있는 수들을 바꾸면서.
더 할 수 있어. 계속, 어, 어. 일단, 일단 그거를 한번 미분해봐요. 일반식을. 다항식 미분, 일반식을 한번 미분해봐.
음,
음.
제 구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어떻게 돼? 영이고 마이너스 잘했어. 잘했어. 미분 미분 다 풀었어. 자, 거기서 한 번 더 미분해봐. 심심하니까 한 번 더 미분해봐. 그냥 뒤에 그거 하지 말고 하나만 더 해줘. 어, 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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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두 번 미분한 거지? 어. 음, 근데 이렇게 두 번 하는데 그렇게 이십일 칠로 보면 안 돼. 그러면 뭐라고 느껴져? 십일승처럼 느껴져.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약간 옆으로 해줘야 돼. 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다시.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사람들이 옆으로 이렇게 써. 그냥 다시 정도로. 음. 자, 그래서 그거는 이거 쉽지 않아. 너무 쉽게 설명해줘.
와우, 잘했어. 그리고 또 한 번 더 미분해볼까? 어, 삼 미분. 어, 쉬워, 어, 쉬워. 한 번 해봐.
없어지고 하나 나도 앞에 있는
어, 어. 음, 한번 해봐. 삼, 삼 대 미분.
근데 삼천 이거는
한번 네, 그렇게 하지 아니야. 이쪽 바깥쪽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이렇게 세상 사람들하고 학생은 다르게 쓰면 몰라. 어, 저게 무슨 뜻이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저게 무슨 뜻이야? 이렇게 느껴. 어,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길게 하는 거 아니야. 자, 해봐. 그래서 처음 써보는 삼 미분 같이.
음, 잘했어. 거기 끝이지? 아, 몰라. 한 번 더 미분하면 뭐만 남어? 응?
엑스
아, 만 남겠지. 오케이, 잘했어. 그래서 미분 한 번 한 거, 두 번 한 거, 세 번 한 거.
어.
어, 자, 첫 번째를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식을 그 시간에 따른 그 거리, 이동 거리의 함수라고 하자. 그냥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 그 한 번 미분한 거는 뭐가, 뭘까? 시간에 따라서 한 번 미분하면, 그러니까 x를 시 간이라고 생각한다면, 타임이라고.
아빠 그리고
어. 그러니까 한 번 미분하면 그게 첫 번째 미분한 게 뭐야?
또 얘, 얘를 그냥 S라고 생각하면 네, X라고.
속도지, 그지? 그렇지. 우리가 보통 S라고 쓰면, 그러니까 첫 번째 지엑스 그, 그거를 G에 관한 T, time에 관한 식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속, 그 거리의, 거리의 방정식이지, 거리.
네, 거리.
시간에 관한 거리의 방정식인데, 그걸 한번 미분했더니 속도식이 나오고, 그럼 두 번 미분하면 뭐겠어?
가속.
어, 속도를 한 번 다시 미분했기 때문에 가속도가 되는 거지. 아빠가 그랬지?
시간으로 속도를.
어, 미분하면. 미분은 미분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뭐라, 뭐가 중요하다고?
음.
의미. 미분의 미분이 상징하는 의미가 뭐냐?
아니 뭐 이렇게 그냥 푸는 거죠.
음, 어. 그냥 푸는 거는 되게 쉽지, 미분은.
그냥 이 앞에 있는 계수에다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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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 지수에서
뭐 지수를 곱하면 그 다음 요 지수에다 하나를 빼줘.
음, 맞았습니다. 그렇게 푸는 거지.
또 다시 곱하고 곱하고 곱하고.
어, 어, 음. 민영이한테 미분은 너무 쉬운 거지.
그냥 이제 의미도 좀씩 알아서.
아, 의미도 알고. 자, 그러면 그거 한 번 더 물어볼게.
네.
그러면 저기 속도 그, 그, 어, 그러니까 이게 저 뭐야, 처음식은 거리의 함수잖아.
가속. 네.
시간이 x축이고 y가 거리라고 했을 때 그거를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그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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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속도가 나온다. 근데 그 속도를 그 그래프의 상에서 뭐라 그랬지?
네.
그래프에 뭐라 그랬지? 그래프로 얘기했을 때?
접선할게요.
어, 접선의 기울기 중요한 말이야.
그런,
접선의 기울기.
이- 그런데 그게 결국엔 순간, 순간 변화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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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간 순간 변화율. 거리의 순간 변화였잖아. 그지? 거리의 순간 변화. 그러면 이
순간 변화율이랑 그 접선의 기울기는 같은 거죠.
그렇지. 바로 그게 중요해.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근데 그게 의미하는
어, 그게 의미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시간과 속도로 했지만, 예를 들어 시간과 인구 증가도, 인구 수로도 나타낼 수 있겠지.
아니, 시간에 따라 변하는 인구수.
그러면 수, 어, 그러면 인구 변화율, 순간 변화율이 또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럼 경제학에서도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분을 잘, 아빠같이 이제 지구과학에서 썼으면, 그거를 뭐, 흐름, 지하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런 것도 또 계산할 수 있는 거지.
시간에,
다 미분식으로. 그러니까 그걸로 마- 만들어진 이게 미분 방정식이야.
아빠, 우리가, 빠이빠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이빠이.